You and me, just a walk in the park where the world fades and we're leaving no marks.
했는데 캠핑장이 임시 휴업인 거예요.
They try to hold me down, tear me apart, but with you, baby, nothing seems so hard. They said I'd never make it, that I lost my spark, but your love's my compass guiding me through the dark.
아, 이소가스가 여기가 없다 그래가지고
Stumbled and tripped, yeah, I made a mess, but with you, every day's a bless.
하는 건가? 나가는 거 같지 그냥.
응.
응. 응.
在马路边要先会有车车撞到哦。
와, 엑스페드 이건 뭘까? 아, 해먹이네. 엑스페드가 유명한가? 여기 호텔도 있고. 이렇게. 가민. 가민 워치. 가민이 있어. 얼마야?
800프랑?
400프랑?
좋은 건 800프랑.
침낭. 와, 얼마야? 379프랑.
이게.
이거? 60만원?
어, 어.
원래 침낭은 비싸.
400프랑이 66만 원이야.
66만원? 60만원짜리 침낭들. 이것도 에어매트. 엑스페드. 비싸긴 해. 드디어 찾았다. 이소가스. 가격은 7.9프랑.
13,000원.
이소가스 하나에 13,000원. <laughs> 미쳤어.
살인적인 거.
경량 백패킹용 물품들. 갑시다. 바로 뒤에 있는 탑마트로 갑니다. 빵 여기 잔뜩 있어. 아, 맛있겠다. 치즈.
치즈.
와, 치즈. 요거트 진짜 많다. 이거는 연어. 연어가 많네?
그러니까 연어가 생각보다 많아.
고기다. 고기 엄청 많다. 삼겹살은 없나? 완전 큰 제대로 된 삼겹살.
그러니까.
우리 어제 먹었던 거잖아, 저거는.
어. 맛없는 거?
맛없는 고기.
다른 데 한번 가봐야 되나?
다른 데 먹자.
고기.
여기서는 간단한 것만 사자. 술 되게 많네? 얼마야? 라프로익.
<gasps> 공짜야, 거의.
왜? <laughs> 지금은 무거우니까 가서 사야겠다.
어. 발베니가 진짜 싸다. 그래, 하나밖에 안 남았네.
그러네. 샴페인이랑 그런 것도 많이.
응. 그런 거 같아.
와, 좋다.
You and me, just a walk in the park where the world fades, and we're leaving no marks. They try to hold me down, tear me apart, but with you, baby, nothing seems so hard. They said Never make it, that I lost my spark, but your love's my compass, guiding me through the dark.
어머.
Stumble and trip, yeah, I made a mess, but with you every day's a bless.
와, 진짜 맛있겠다.
Every step we take, we turn the page. With you, I'm out of my cage, feeling all the rage. Men used to talk, but now they stay quiet. 'Cause with you, I don't need to start a riot.
와.
You inspire me to dream, reach for the sky. No more limits, no more asking why. In a world so cold, you light up the spark. With you, baby, it's just a walk in the park.
Excuse me, hello. From today until tomorrow.
네.
For how many persons?
Two.
Two adults.
아, two adult.
No kids, no dogs.
네, no okay.
How large? It's like a camper or caravan?
아, camper van. Camper van.
Camper.
저희는 지금 피싱할 곳 알려주신다고 앞에 배를 따라가고 있어요. 좋은 자리로 안내해주세요. 방갈로 같은 거 많네.
응.
아, 이쪽에다가 하라는 건가?
이쪽.
됐나?
이렇게?
You inspire me to dream, reach for the sky. No more limits, no more asking why. In a world so cold, you light up the spark. With you, baby, it's just a walk in the park. You inspire me to dream, reach for the sky. No more limits, no more asking why. In a world so cold, you light up
뷰가 너무 좋아요. 일부러 자리를 바꿔달라고 했거든요? 왜냐면 저기 지금 좀 안 보이는데 저기 저 설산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장관이라 가지고 저걸 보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자리를 옮겨달라고 했어요. 여기 스위스 사람들이 다 되게 nice해가지고 뭔가 최대한 저희를 배려해 주려고 하고 이렇게 원하는 거를 다 제공해 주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비수기라서 되게 한적해요. 사람이 많지 않고 조용하고 좋습니다. 하, 진짜 view가 너무 좋아요. 미쳤어. 그리고 지금 바람도 좀 잦아들어가지고 밖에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까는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아, 오늘은 그냥 안에서 먹어야겠다 싶었는데 지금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요. 여기는 캠핑 융프라우라는 캠핑장입니다. 거의 다 대부분이 캠핑카 사이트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캠핑 말고도 약간 방갈로 같은 거? 방갈로 같은 것도 되게 많고, 찾아보니까 카라반 사이트도 되게 많고 그냥 일반 숙박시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공용 kitchen이랑 매점도 있어서 되게 시설이 좋은 캠핑장이에요. 사용 요금은 체크아웃 때 전기료랑 포함해서 같이 결제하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일단 배고프니까 얼른 밥 먹을 준비해볼게요.
일단 볶음김치랑 어렵게 구한 이소가스. 응? 어, 아니. 깜짝이야. 안 맞는 줄 알았네. 불을 가져와야 되네. <laughs>
샵 가볼까?
매점에 라이터, 토치 말고 라이터만 있어도 되거든? 맛있겠다. 응. 일단 불 켜놓고.
어.
집게를 잘못 가져왔어.
그래, 이제 좀 더 긴 걸 갖고 왔어요.
어. 어.
전자레인지도 있어.
오!
온갖 냄비, 전자레인지, 커피포트 있고.
다 있어? 여기가 시설이 좋다 그랬어.
괜찮은데?
오, 팠어.
그치?
응. <laughs> 조금만 뜯어줄게.
그제가 두꺼워서. 와.
짠!
네?
아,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약간 뭐랄까, 고기가 더 맛있어.
음. 기름이 좀 있어야 돼, 고기가. 맛있다.
맛있다.
음.
잘 구웠네요.
아니, 고기가 좋아.
음.
어제 먹었던 거보다 훨씬 낫다.
그렇긴 해.
싸 먹어볼까?
어, 그럴까?
여기는 상추가 <laughs> 희한해.
이 희한해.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상추에 익숙해져서 그런가 봐.
그런 걸 거야. 어, 양상추.
양상추랑 비슷해. 그치?
응, 양상추 같아.
응. 짠.
아, 맛있다.
아, 상추가 질겨.
질겨.
<laughs> 뭐지? <laughs>
상추는 어제 상추가 더 맛있긴 해.
응, 상추 어제 상추 같다.
응,
상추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응. 근데 뭐.
맛있어. 고기가 맛있으면.
응.
볶음김치 누가 가져오자 그랬어.
여보, 진짜 볶음김치 진짜 맛있어.
짠.
아, 그거 안 좋아. 날씨 좋아, 너무 좋아.
응.
아마 오늘이 최고의 그거 아닐까?
진짜.
아, 내일은 또 호텔 가지?
응.
다음 날은 또 체르마트는 또 추운 지역이라서 이런 느낌 안 날 수도 있어.
맞아. 어.
근데 오늘 하루가 진짜 소중하다.
응. 아, 살면서 이런 캠핑 또 할 수 있을까?
사실
한 잔 더 할 수 있어.
아,
어, 걱정 마. 지금?
이게 500ml라서 이 잔은 이거.
어. 나는
우와!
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
어.
오늘 서로 사고 많이 치네?
어. 어.
<laughs> 뭔 일이야?
이게 물 따르면서 밀었나 봐, 살짝.
어.
괜찮아요?
맞아, 라면을 쏟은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laughs> 라면을 쏟았으면 큰일 났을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와,
늘
이거 넣으면 더 맛있는 거 알아?
버섯 꼬다리?
어.
식감이?
아니?
그럼.
이거 육수 낼 때
아, 진짜?
새우고춧가루.
어.
<laughs> 조금만 느낌. 왜냐면은
와우, 매운 냄새가.
맛있겠다. 오, 되게 귀엽다. 하나씩 넣어볼까? 오늘 남편 생일이에요. <laughs> 내가 붙일까? 바람이 그치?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잠깐만. 사진 한 번만. 오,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네. 소주를 먹자.
와, 라면 너무 맛있겠다.
라면이랑. 좀 싱거울 것 같은데? 맛있어. 오, 지금 짠.
짠.
아, 한잔하고 뷰 한번 보고.
어, 한번 먹어.
<laughs> 아, 안주가 필요 없어.
<laughs> 뷰 맛있고, 어.
하지만 먹긴 먹어야지.
아, 그래도 먹어야지.
<laughs> 음?
음. 그래도 맛있어.
아,
안 짜서 좋아, 오히려.
어, 오, 아, 진짜 좋다.
아, 좋다. 라면.
최고야. 아, 라면
이렇게 하고, 볶음김치 하나 올리고, 소주 따르고.
하나 올리고, 소주 따르고.
<laughs>
<laughs> 아, 근데 딱 좋아. 짠.
짠.
밥 우리 이렇게 많지?
세 개. 어,
여기다가 그냥 말아 먹어도 되겠다.
응.
너무 한적하니 좋다.
진짜.
너무 좋아.
아니, 양옆으로 사이트에 한 명도 없는 것도 너무 좋고. 볼 때마다 신기한데.
진짜 신기해.
응.
우리가 그 계속 운전해서 오는 그 산을 가까이 온 거잖아, 그치?
어, 어, 맞아. 진짜 처음 시작할 때는 저 멀리 있었는데, 어,
응. 그 앞에서 지금 1박을 하다니. 말도 안 된다.
진짜. 와, 화장실 장난 아니다.
깨끗하지?
진짜 좋다.
진짜 깨끗하지?
어,
샤워실도 개별 그거 돼 있고.
아니, 말도 안 되게 좋아.
응.
아,
<laughs> 세상하는 거야?
어, 맛있다.
응, 맛있다. 아. 짜잔. 짜잔. 단짠단짠이야, 단단.
단단.
생일 축하합니다. 그세요?
고마워요.
오.
음,
훌륭한데?
꽤 세다.
응.
가격 대비 되게 괜찮다.
진짜 괜찮은데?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와인이야.
어, 맛있다.
까베르네 쇼비뇽 같은 느낌인데, 근데 풀리아였어.
어,
이거 되게 과자 추천받아서 샀는데, 산 마테오른?
마테오는 뭐야, 몰라. 아,
맛있어.
빈츠.
빈츠보다 달아.
음,
빈츠인데 더 달고 맛이 깊어.
선물로 이거 사는 거 괜찮은 것 같아.
응.
어.
아, 진짜 잘 잤다.
응.
나 완전 골아 떨어졌어.
짰어?
<laughs> 그치?
어, 어,
짠. 너무 피곤했나 봐.
응,
아, 뭐가 안에 들어있네, 잔뜩?
응, 괜찮아.
약간 그런 느낌? 머스타드가 들어있나?
응, 약간?
여기 샌드위치는 그냥 아무거나 사도 기본은 하는 것 같아.
응, 맞아.
저희는 이거 먹고 융프라우 보러 가요. 일단 그린델발트 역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VIP 패스권 끊고 올라갔다가 그 이후에 이제 또 피르스트 가서 또 구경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그 캠핑 여행 중간에 좀 하루는 이렇게 쉬어가는 그런 타임으로 호텔을 잡았어요. 옛날부터 좀 가보고 싶었던 호텔이었는데 아델보덴에 위치한 더 캄브리안이라는 호텔이에요. 거기가 view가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그 그린델발트 홀드리오 캠핑장을 보고 캠핑을 온 건데 거기가 이제 겨울에는 영업을 안 해가지고 그 느낌의 view를 가진 호텔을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서 좀 쉴 예정입니다.
응. 수영도 하고, 집도 가고.
수영도 하고 전기 충전할 게 좀 딸려서 거기서 좀 이제 배터리나 이런 것도 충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응,
Hello. <laughs> 귀여워.
멋있다는 것 같아.
<laughs> 신기하게 여기 사람들은 다 눈 마주치면은 hello라고 인사를 해주니까 뭔가 되게 엄청 친절한 느낌?
응,
일단은 캠핑장 리셉션에 계시는 직원분들도 엄청 친절하고, 저희가 드라이기를 안 갖고 왔는데 빌려달라고 하니까 되게 흔쾌히 빌려주시고, 일단 캠핑장 시설이 너무 좋아요. 뭔가 1박하기 아까울 정도로 캠핑장 시설이 너무 좋고 view도 너무 좋고 화장실이나 샤워실도 되게 깔끔하고, 아니 여기 체크아웃 시간이 좀 빨라요. 10시? 그래서 융프라우 가는 주차장까지는 한 20분? 20분?
응.
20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캠핑장 위치적으로나 시설적으로나 되게 완벽하지 않나.
You and me, just a walk in the park where the world fades and we're leaving our marks. They try to hold me down, tear me apart, but with you, baby, nothing seems so hard. They said I'd never make it, that I lost my spark, but your love's my compass guiding me through the dark. Stumble and trip, yeah, I made a mess, but with you, every day's a bless. Every step we take, we turn the page. With you, I'm out of my cage, feeling All the rage men used to talk, but now they stay quiet. 'Cause with you, I don't need to start a riot. You inspire me to dream, reach for the sky. No more limits, no asking why.